시트 드리엠에스가 발매된 후 제이홉은 트와이스의 나연과 모모를 포함한 여러 아이돌과 함께 재미있는 댄스 챌린지에 참여했다. 하지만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것은 인상적인 동작뿐만이 아니었다. 두 사람 사이의 캐주얼하고 달콤한 상호작용이었다. 방탄밤의 비하인드 영상에서 나연은 에이치와이비에 처음 방문했을 때 제이홉을 오빠라고 불렀다. 모모도 오빠라고 부르며 댄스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야기했다. 팬들은 두 아이돌이 얼마나 편안하고 친밀해 보이는지 감탄했는데, 특히 제이홉이 나연과 모모와 비공식적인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분위기를 더했기 때문이다. 댄스 연습을 하는 동안, 웃음을 터뜨리는 동안, 심지어 손짓을 나누는 동안의 사랑스러운 케미가 그 순간을 더욱 귀엽게 만들었다. 팬들은 그들의 유대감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금세 알아차렸고 온라인에서 더욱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 귀여운 상호작용은 이제 바이럴이 되고 있으며 팬들은 아이돌 간의 따뜻하고 편안한 관계를 좋아합니다. 나연과 모모가 제이홉을 오빠라고 부르는 방식이 이 순간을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.